오리엔트시계 제공 15 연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밤의 음악편지. 안녕하세요. 팬플룻과 함께하는 한밤의 음악편지입니다. 오늘 밤도 추억의 음악 들으시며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하늘같은 사랑, 김동명. 나는 그대에게 하늘같은 사랑을 하고 싶습니다. 그대가 힘들 때마다 마음 놓고 나를 찾아와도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같은 모습으로 그대를 지켜주는 그런 하늘같은 사랑을 하고 싶습니다. 그대가 씩씩하게 살아가다가 혹시라도 그러면 안 되겠지만 정말 어쩌다가 혹시라도 힘들고 지칠 때가 있다면 그럴 땐 내가 이렇게 높은 곳에서 그대를 바라보고 있노라고 고개를 떨구듯이 나를 보아달라고. 그렇게 나는 한자리에서 그대를 기다리고 있겠노라고. 나는 그대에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하늘같은 사랑을 하고 싶습니다. 나는 그대에게 줄 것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대가 언젠가 내게로 고개를 돌려주는 그날에 나는 그제서야 환한 미소로 그대를 반겨줄 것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대로 태어나게 해주겠다고. 그러나 나는 마음을 열지 않는 그대에게 지금 나를 보아달라고, 내가 지금 그대 곁에 있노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 그 누구보다 그대의 행복을 바라며 단지 하늘같은 사랑으로 그대를 기다리는 까닭입니다.